여긴 어디지? 어떻게 왔는지 모르지만 뭔가 좀비가 일어날 것 같군. 누구야? 어쨌든 난 생존에 들어간다.
No! God!
보스? 보스! O B B O O B O S S 보스. 슈. 저기요, 저기요, 여보세요? 사람인가? 뭐야 이거 뭐야? 좀비잖아. 저것도 좀비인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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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자, 그거, 못 맞춰. 맞아. 너 뭐야, 두 명이잖아. 아, 저,
No! God! No! No! God!
But when his drinking and lusting and his hunger for power became known to more and more people, the demands to do something about this outrageous man louder and louder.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아니, 좀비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난 도저히 알 수가 없다니까. 더러워. 으아.
자기장! 잠깐만, 자기장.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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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이런 날이 뭔!